자, 마포구의 다세대 빌라 가격들이 사실상 서울 지역을 평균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싼 지역은 아닙니다. 마포 같은 경우에는 입지도 굉장히 풍부하고 대학가를 끼고 있고, 그리고 주변에 그런 직장인까지의 접근성들, 직장까지의 직주 근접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에서 지가가 결코 낮지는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합정동 인근 지역에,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합정동 인근 지역에 나오는 신축 빌라 투룸 기준의 가격대가 뭐 5억까지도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3억 3천에서 3억 6천만 원 사이의 시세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냥 싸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의 노후도라든가 또는 앞으로의 재개발 가능성에 있어서 굉장히 이곳이 개발될 수 있는 그런 희망이라든가 또는 가능성이 높게 또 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도 사실은 주민들의 의지와 동의율이 같이 함께 구성이 된다면 개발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합정동에 이런 빌라를 오늘 좀 지역적으로 좀 분석을 좀 해드릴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매가가 주변보다 좀 싸기 때문에, 전세가가 그렇다고 이곳이 매가가 싸다고 전세가가 싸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가는 평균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매가가 싸다는 것은 그만큼 투자 금액이 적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곳의 보통 투자 금액 8천에서 1억 2천 사이를 보셔야 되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2,500에서 5천만 원 정도, 2,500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의 소액 투자로 투자해놓고 추후에 재개발의 그런 추진이라든가 또는 이야기가 나왔었을 때의 그런 프리미엄들 4억대 중반까지의 그런 가격대만 올라도 굉장히 큰 차익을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상 뭐 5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내가 5천만 원 버는 거랑 5억을 투자해서 5억을 버는 거랑 똑같은 비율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정말 부동산 재테크에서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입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포의 지리적 입지, 좀 전 성산동에서 말씀드렸었던 지역이 바로 여기죠. 성산동보다 더 서울권의 중심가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 바로 합정동입니다. 자, 이곳을 아우르고 있는 공덕까지의 라인들이 모두 마포구인데, 자, 이곳 마포구가 주변에 용산구라든가 또는 여의도라든가 또는 뭐 성동구라든가 이런 지역에 비해서 조금 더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마포구가 입지가 떨어지거나 또는 접근성이 좀 불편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고요. 성산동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지하철의 노선뿐만이 아니라 차량의 이동으로도 굉장히 용이하고, 마포구를 끼고 있는 상암 DMC 그리고 공덕 역세권에 밀집되어 있는 업무 상권들을 그대로 아우르고 있고 합정역 인근 지역에는 대학가를 끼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마포구는 실질적으로 직주 근접성뿐만이 아니라 대학군의 그런 수요까지도 풍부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볼게요. 지하철 노선으로는요, 지금 현재 합정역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도보 3분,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곳이 굉장히 노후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재개발의 가능성 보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합정역은 지금 현재 2호선과 6호선 더블 역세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 6호선 같은 경우에는 상암 DMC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홍대 라인, 상수역과 광흥창 그리고 그 서강대 라인들을 지나가고요. 그리고 공덕 업무시설을 끼고 있습니다. 자, 공덕에는 이제 광흥창이라든가 또는 애오개 라인, 충정로 라인으로 해서 서울 도심권까지 환승할 수 있는 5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합정동에서의 2호선은 서울을 회선하는 노선인데 가장 가까이에는 대학군들을 끼고 있어요. 뭐 이대라든가 또는 신촌의 그런 연세대학교, 홍익대학교를 끼고 있고, 그리고 서울의 중심가로 을지로 라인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서울 시민이 많이 이용하는 지하철 노선이 바로 2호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인근에는요, 2호선과 6호선뿐만이 아니라 5호선까지 이용할 수 있는 직장인 그런 노선들을 이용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항철도와 경인중앙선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경인중앙선은 이제 용산 가기 굉장히 용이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공항철도는 김포공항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라인들의 철도 라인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보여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합정동도 교통편이 굉장히 용이하고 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영등포 라인으로 접근할 수 있는 한강대교가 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변의 생활시설들, 뭐 연트럴파크, 연남동 연트럴파크 가장 유명하죠. 뭐 젊은이들이 이제 상권들을 계속해서 확장하면서 만들었었던 조성 라인인데 공원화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상업시설들, 맛집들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홍대 상권도 꾸준하게 홍대 역세권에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인근에는 이제 뭐 H백화점, 그리고 유플렉스의 그런 멀티몰들, 그리고 세브란스 대형 병원들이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의 편리성들을 보여줄 수 있는 지역들의 그런 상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잘 갖춰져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바로 이곳입니다. 노후지, 저밀도 주택 밀집 지역이라고 하죠. 그리고 합정 인근 지역에 개발됐었던 곳들, 뭐 이런 지역들의 지금 용적률 상향을 받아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잡혀서 개발됐었던 곳들, 뭐 푸르지오부터 시작을 해서 그 메세나폴리스 라인들, 고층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인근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재개발 사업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또 역세권에서 350m 이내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실상 합정역 인근 지역에 뭐 모아타운이라든가 뭐 이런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 진행하는 곳들도 꽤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곳들 이미 투자 금액이 2억 원 이상, 뭐 3억 원 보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초기 투자처도 그런 지역으로 발전이 되면은 가격들, 프리미엄들이 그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소액 투자처로 먼저 선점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서울시 재개발 사각지대 지원 정책의 수혜지가 될 것이고요. 지금 이곳은 그냥 그대로 들어오면 슬럼화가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언가 개발을 하고 이 지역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그 발전시킬 수 있는 섹터 지역을 뭐 역세권 재개발 사업이라든가 또는 모아타운이라든가 뭐 이런 사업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이 큰 메리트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초기 투자 비용 초투가 굉장히 작다. 지금 현재는 2,500만 원으로 갭 투자가 가능하시고요. 9월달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을 한다라고 하거나 또는 계약이 다시 새롭게 이루어졌었을 때 126% 많이 신경 쓰실 거예요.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150%까지, 일반 임대를 놓으시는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의 126% 안에 들어와야 그래도 임차인들이 안전하게 보증보험 가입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금액으로 맞췄었을 때 투자 금액은 단 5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5천만 원 정도 투자 금액 생각하시고 9월 달까지 지금 현재 맞춰져 있는 금액은 2,500만 원 정도의 투자 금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투자 금액은 2,500만 원, 9월 달 이후에는 약 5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 금액 지역 시세 3억 3,500에서 3억 4천만 원 정도, 지금 이미 신축으로 나오고 있는 새롭게 분양하는 빌라 같은 경우에는 4억 후반대에서 5억까지 나와 있다. 그래서 주변에 비해서 저렴하게 매매할 수 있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전세 시세는 2억 8천에서 3억 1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었던 공시지가 126% 안에 들어오는 금액이 바로 2억 8천만 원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